사오칠 ENS RSMS 비자와 관련된 호주 정부에서 발표된 개정안, 그리고 현재 이미 적용되어서 어, 진행되고 있는 법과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부분 중에 몇 가지를 추렸습니다. ENS 알에스엠에스로 비자를 신청함에 있어서 Direct Entry를 할 경우 삼 년 경력이 요구될 것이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해주시고 계신데요. 자, 어, 현재 법안 자체는 변경되지 않았습니다. 참고로 오늘은 이천십칠 년 오월 십일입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 오월 오일 금요일 안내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 칠월 일일부터 RSMS Direct Entry의 경우 삼 년 경력을 요구할 것이다 라고 발표하였습니다. 여기에서의 삼 년 경력은 아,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신 바대로 이엔에스의 경우 Direct Entry는 예전부터 삼 년 경력이 요구되었습니다. 아마도 RSMS 비자의 경우에도 ENS Direct Entry와 마찬가지로 어, 동일한 조건의 삼 년 경력을 요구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행 ENS Direct Entry에서의 삼 년 경력이라 함은 풀타임 삼 년 경력을 뜻합니다. 여기서의 풀타임이라고 하면 주당 삼십오 시간 동안 해당 직업군에서의 풀타임을 뜻하는 것이고요. 그렇다고 하면 RSMS Direct Entry에서의 삼 년 경력 역시 해당되는 직업군에서의 주당 삼십오 시간 이상의 풀타임을 뜻할 것입니다. 물론 법안이 나와봐야 정확하겠지만 정부의 개정 발표 내용과 현재 유사하게 이미 적용되어 있는 법안을 함께 고려할 경우에 충분히 타당한 예측이라고 판단됩니다. RSMS 진행에 있어서 Direct Entry에서의 삼 년 경력은 주당 삼십오 시간 이상의 풀타임 경력이라고 이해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다만 파트타임으로 주당 이십 시간씩 경력이 있는 경우 이걸 두 배로 모았을 경우에 인정해 줄 것이냐라는 질문을 하신다면 현행법상 Direct Entry ENS, 현행법상 ENS Direct Entry에서 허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RSMS Direct Entry의 경우에도 파트타임으로 모아진 내용도 쓸 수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한 가지 주의하실 부분은 기술이민에 있어서 주당 이십 시간씩 일을 한 경우 풀타임으로 인정된 내용이 이엔에스나 RSMS Direct Entry에서는 인정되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부분과, 기술이민 진행에 있어서 경력사항은 Closely Related Occupation에서도 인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ENS, RSMS Direct Entry에서는 in the occupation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지명을 받으실 그 occupation이 확정되어 있다면 그 직업군 내에서의 지난 기간 동안의 skilled experience 삼 년이 필요합니다. 학교 다니면서 쌓으신 경력이 아니라 기술이 또는 학력이 완비가 된 이후로부터의 주당 삼십오 시간 이상의 풀타임 삼 년 경력이라고 이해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자, 그럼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겁니다. 지금 유학을 하고 있는 유학생 자격에서 주당 이십 시간 또는 fortnightly forty hours, 즉 이 주 동안 사십 시간씩밖에 일을 못하는 학생 자격에서 경력을 어떻게 만들라는 것이냐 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첫 번째, 학교 다니면서 쌓고 계신 경력은 Skilled Work Experience로 인정받지 못할 것입니다. 따라서 학교 마친 이후에 제대로, 제대로 된 경력을 삼 년 만드셔야 된다는 부분 이해하셔야 될 것이고요. 그렇다고 한다면 유학생 자격에서는 한 가지 답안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사팔오 졸업생 비자를 활용하여 여러분이 학교를 마치신 이후 삼 년의 경력을 만들어야 된다는 부분이죠. 그렇다면 사팔오 비자를 받는 데서 십팔 개월, 이 년 등과 같은 삼 년 미만의 비자를 받게 될 경우에 나는 어떻게 경력을 만들라는 말, 말이냐. 자, 이 경우에는 사팔오 비자와 사오칠 비자 또는 앞으로 이천십팔 년 삼월부터 발효가 되게 될 티에스에스 비자라고 하는 부분들의 활용을 통해서 삼 년 경력을 만들거나 하셔야 될 것입니다.